더불어민주당 여수시갑 주철현 의원입니다. 검사 손준성과 검사 이정섭은 이와 같은 검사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정면으로 위배하였음에도 검찰 요직에서 계속 근무하는 등 비정상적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검사 손준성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을 비호하기 위해 고발장을 대리 작성해 관련 사건 수사를 유도하는 등 사법 시스템의 근간을 뒤흔드는 불법을 저질렀음은 물론이고 선거에 적극 개입함으로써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등 중대한 범죄 행위를 저지른 것입니다. 검사 이정섭은 검사라는 신분과 지위를 이용해서 수사와 무관한 일반인의 범죄 기록, 수사 기록, 전과 기록을 무단 열람하고 이를 자신의 친인척에게 제공하는 등 심각한 불법 행위를 자행하였습니다. 손준성 검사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공수처에 의해서 공직선거법 위반 등 중대범죄로 기소돼 법원의 일 심 재판이 진행 중임에도 윤석열 정부는 비위에 상응하는 직무배제 등 조치를 취하기는커녕 올해 구월 검사장으로 승진시키는 공직사상 유례없는 폭거를 저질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손준성을 검사장으로 승진시키고 중대범죄 정황이 뚜렷한 이정섭 검사를 요직으로 영전시킨 것은 검사가 국기문란의 중대범죄를 저질러도 자신에게 충성하고 비밀을 지키면 반드시 보상한다는 잘못된 전범을 보여준 것입니다. 검찰에 반평생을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국가기관 조직인 검찰과 사법정의 실현에 불철주야 매진하는 대다수 검사들을 위하는 마음에서 읍참마속의 비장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아무리 최고 권력의 비호를 받는 검사라 하더라도 죄를 지으면 반드시 벌을 받고 공직에서 배제된다는 법과 원칙이 살아있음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공정과 상식이고 정의일 것입니다. 오늘 탄핵소추안을 가결시키는 것은 국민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들의 숭고한 시대적 소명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